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닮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똑 닮아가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 가셨을 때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지혜와 권능에 놀랐죠. 그리고 그것을 어디서 배웠느냐라며 의아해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권능을 입으셨습니다. 금식하고 기도하고 시험을 이기심으로 견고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어린 아이에서 어른으로 성장하는 모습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나사렛 사람들은 배척하지요. 예수님의 지혜와 권능에 놀라면서도 예수님을 마리아 애들 목수라며 놀렸습니다. 그 형제와 자매들을 그들이 잘 알고 있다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자기들 생각으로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우리의 지식과 경험이 예수님을 알아가는데 훼방을 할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천부적 은사를 인정하고 발견하고 개발해야 합니다. 아무리 하늘이 준 재주라도 갈고 닦지 않으면 녹슬어 쓸모가 없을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사람들은 자신을 개발하여 세상에서 탁월하여야 합니다.
우리의 어린이들과 청소년들 그리고 청년들, 모든 성도들이 자신의 은사를 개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사역할 때 로마에서 온 누구와 함께 일하면서 말씀 강론과 권면에 힘썼습니까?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의 생업에 관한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은 실라와 함께 제이 차 전도 여행을 하였습니다. 일 차 전도 여행 때 들렸던 곳을 방문하지만 성령님께서 더 이상 그곳에서 전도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마케도니아, 지금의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 넘어갔습니다. 그곳에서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에서 전도하였습니다. 그 당시 문명의 중심지인 아덴, 아테네에서 전도하였습니다. 당시 아테네는 우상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철학자들과 논쟁하였습니다. 그리고 아테네를 떠나 남쪽으로 내려가 고린도에 이르렀습니다. 당시 고린도는 아테네의 버금가는 매우 번창한 로마식 도시였고 그리스 문명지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바울은 순회 전도자였습니다. 계속해서 옮겨 다니면서 전도하였지요. 한 곳에 가장 오래 머문 것은 삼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서 이 년 동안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두란노 서원을 세우고 제자들을 훈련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고린도에서 일 년 반 동안 머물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오래 머물러 있을 수 있었던 조건이 되었기 때문이죠. 바울은 고린도에서 본도 태생인 아굴라라 하는 유대 사람을 만났습니다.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는 로마에서 일어난 폭동을 계기로 모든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추방했습니다. 이에 아굴라는 얼마 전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탈리아로부터 왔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아굴라 부부를 만나 함께 동역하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에서 아굴라 부부를 만난 것은 향후 전도 사역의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로마 황제의 명령으로 로마를 떠났고 또 다른 삶의 터전을 찾아 고린도에 왔지만 바울을 만남으로 함께 복음을 전하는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행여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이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실 선하심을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사역할 때 동역자를 만나게 하심으로 일하게 하셨습니다. 일 차 전도여행 때는 바나바, 이 차 전도여행 때는 실라, 그리스고 그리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 이후에 누가, 디모데 등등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나게 하셔서 함께 사역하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 집에 묵으며 그들과 함께 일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함께 읽습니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바울이 아굴라 부부와 함께 일하게 된 계기는 그들의 생업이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목수의 일을 하셨던 것처럼 바울은 천막 짓는 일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이나 바울이나 랍비로서 말씀을 가르치면서 또한 생계를 유지할 기술을 가졌습니다. 유대인들은 솔로몬 성전이 무너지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후 세계 곳곳으로 흩어졌습니다. 이렇게 흩어진 사람들을 디아스포라, 디아스포라라고 합니다. 구약에서도 흩어졌고 신약에서도 흩어졌고 로마에 의해 예루살렘이 멸망한 뒤에는 완전히 흩어졌습니다. 성전 서쪽 벽을 통곡의 벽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일 년에 딱 하루만 방문할 수 있어 그곳에서 통곡하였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농부의 비유도 이 디아스포라를 배경으로 합니다. 전쟁이 나자 재산 일부를 밭에 감추고 도망갔던 사람이 돌아오지 못하면 주인 없는 보물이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지정학적인 이유로 끊임없이 고향을 떠나야 했습니다. 또 타국에서 살다가도 박해를 받아 이렇게 흩어져야 했습니다. 이런 형편이다 보니 유대인들은 자식에게 생업을 위한 기술 한 가지씩 가르쳐 주어 차후 생계 유지에 보탬이 되도록 하는 전통이 생겼습니다. 바울은 전통 율법학자였습니다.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는 학생이 있을 때만 먹고 살 수 있죠. 외국에 나가 가르칠 학생이 없게 되면 학자는 굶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생계를 위한 기술로 천막 만드는 기술을 갖추었습니다. 그가 언제부터 어떻게 그런 기술을 가르쳤는지 배웠는지는 모르지만 놀라운 것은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순회 전도자로 천막 만들어 생활비를 일부 충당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전통이 복음 전파에 이바지하였습니다. 유대인이 전문 직업 외에 생계를 위한 기술을 가졌다는 것은 매우 가슴 아픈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기술을 가졌기 때문에 바울은 오늘날과 같은 교회 조직이나 후원 그룹이 없는 가운데 소위 자비량 선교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복음 전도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매우 놀랍게 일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자기 기술을 사용하여 여비를 충당하도록 천막을 만드는 사람이나 가죽 기술자 만날 수 있는 곳을 물었을 것입니다. 이런 계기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미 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임을 확인하고 함께 일하며 함께 생활하였습니다. 복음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형편과 좀 다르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분야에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전도 동역자나 대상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업에 탁월하고 복음에 확실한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바울의 자비량 선교에서 자신이 실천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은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유대인들과 그리스 사람들과 토론하며 그들을 말씀으로 설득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세상에 오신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고린도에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말씀을 강론하며 유대 사람에게 전도하는 일 외에 천막 만드는 일과 관련하여 그리스 사람들에게도 전도하였습니다.
오늘날 목회 상황은 유대인들의 디아스포라 때와 매우 다릅니다. 목회자가 이중 직업을 갖는 것이 어느 정도 허용되고 있지만 안타까운 것은 어느 한쪽도 충실할 수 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자기 생업 현장에서 전도자 사명을 감당하는 직장 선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바울처럼 전도를 많이 하지는 못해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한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복음에 대한 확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직무를 감당하는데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탁월해야 합니다. 머저리 노릇하면서 전도자가 될 수는 없지요. 그리스도인은 전도를 위해서라도 자신의 직무에 탁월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창의성은 자신의 직업이나 사업에서도 발휘되어야 합니다. 성도로서 자기 생업에도 탁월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유대인 전문 학자들이 생계를 위한 기술을 가져야 했던 것은 그들의 안타까운 역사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무런 후원도 도움도 받을 수 없는 형편에서 복음 전도자 사울을 바울되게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형편, 우리의 삶의 자리, 그곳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뿐만 아니라 지혜도 주시고 맡은 일에 탁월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직장과 일터와 사업에서도 탁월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 어린이들, 우리의 청소년들, 젊은이들 자신의 기술에 있어서도 생업에 있어서도 장래 소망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직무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칠월의 첫 주일입니다. 칠월이 시작되는, 후반기에 시작되는 첫 주일입니다. 한 해의 절반을 지나고 후반을 지나며 맥추감사주일로 지키기를 원합니다. 성찬식이 있습니다. 복되게 하옵소서.
우중에 오고 가는 발걸음 발걸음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하옵소서. 입원하여 있는 이들, 회복 중에 있는 이들 주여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자기 생업에도 탁월한 그리스도인, 교회는 직장 생활을 격려할 수 있기를, 또 힘써 자기 일을 감당하는 세상이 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